지금 이제 의도적으로 누락했다는 게 청와대 입장이죠. 그죠?
네.
예, 예. 이 의도적이라고 확신하게 된 이유가 뭐라고 보십니까?
청와대 쪽 뭐 설명도 그렇고요.
예.
제가 봐도 대통령이 취임한 지가 제법 시간이 지났잖아요.
예.
5월 9일 날 대선이 있었고요. 10일부터 임기가 시작이 됐으니까 그로부터 계산하더라도 한 20일 정도 지났는데 지난 대선에 사드가 그렇게 큰 쟁점이었고 대통령 취임 이후에도 이 문제는 언론에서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졌던 사안인데 그쯤 되면 대통령 취임하자마자 현황에 대해서 뭐 두 기가 지금 성주 골프장에 올라가 있고 네 기는 들어와 있고 향후 절차는 어떻게 되고 하는 것들을 상세히 대통령한테 보고를 해야 되는데 그걸 안 한 것이 우선 뭐 좋게 보면 의도적으로 좀 해태한 거다, 게으름 피운 거다라고 볼 수 있지만 좀 더 적극적으로 해석하자면 해야 될 보고를 안 한 거니까 의도적으로 누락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예. 의도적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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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여기서 핵심은 누가, 왜, 두 가지 아니겠어요?
네. 네.
뭐라고 보십니까?
저도 그게 잘 이해가 잘 안 됩니다. 왜냐하면 대통령 임기가 이제 막 시작됐으니까 앞으로 5년 동안은 문재인 정부잖아요.
예.
문재인 대통령이 재임하게 되는데 5년 동안 어떻게 속이겠습니까?
예.
그죠?
당연하죠.
장관이 새로 오면 금방 드러날 사실이기 때문에 속이는 것이 가능하다고 봤겠느냐, 국방부가.
예.
저는 그건 상식적으로 그러진 않았을 거라고 봅니다. 그러면 누가 어떤 의도에서 이걸 누락을 했는지는 뭐 추후 진상조사에서 분명히 밝혀야 될 문제인 거고요.
예.
저로서는 좀 당황스럽습니다. 뭐 이 장관이나 차관이나 국방부 지도부가 지휘부가 그렇게 했을 가능성이 저로서는 상식적으로 판단해 보건대 왜 그랬을까? 그럴 이유가 있나? 이런 의심이 드는 거는 사실이고요.
예.
그건 아직까지 뭐 드러난 바가 없어서 저도 명확하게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게, 그러고 이제, 왜라는 측면도 이게 진짜, 뭐, 잘 모르겠고, 누가도 모르겠고, 지금 뭐, 예를 들면은 장관이나 이런 쪽에서는, 아, 난 그런 거, 그걸 내가 했겠느냐, 이 누락을, 이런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게 참 그래요.
그렇죠.
근데, 예.
국방부는요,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지난달 4월 26일인가요? 언론 보도가 나갔잖아요.
예.
사기가 들어와 있다, 어디로 이동 중이다라는 사진과 함께 언론 보도가 나갔기 때문에 그런 게 보도가 나가면 국방부는 공식 입장 항상 NCND거든요.
예. 아, 그 공식 입장이지만 대통령한테는 공식 보고를 해야죠.
긍정도 부정도. 아, 그렇습니다. 예, 말씀 들어보세요.
예.
예, 긍정도 부정 안 하는 거지만 누구나 저희 국방위원들은 대체로 들어왔구나 이렇게 알고 있었단 말이죠.
예. 예.
그러니까 국방부는 이미 그거는 들어와 있고 다 알려진 팩트인데 그것이 뭐 새삼스럽게 보고할 사안이냐 이렇게 생각할 수는 있어요. 좋게 보자면.
예.
그러나 지금 말씀하신 대로 국군 통수권자에게는 그런 언론 보도와 상관없이 공식적으로 어느 시점에 얼마나 어떻게 돌았는지를 보고해야 되는 것은 국방부의 의무인 것은 분명합니다.
근데 이제 한민구 국방장관 제가 아까 잠시 말씀을 드렸지만 자신이 관련 지시한 적이 없다 이거 부인하면서 보고서는 실무자 선에서 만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근데 이게 이제 우리 공무원 사회에 이렇게 보면 실무선에서 만들겠죠.
네.
당연히 <laughs> 만드는 거야. 예? 근데 이게 이제 최종 결재는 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 문건은 제가 알기로는 보고 문건은 결재 문건은 아니라고 알고 있고요.
결재 문건은 아니더라도 그래도 인수위 역할을 하는 국정자문위원회에 보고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보고는 하죠. 네. 그럼요. 보고는 하죠. 예, 보고는 하고요.
그러니까 이제 체크를 해야겠죠.
예.
결재는 아니더라도, 예.
예, 보고는 장관을 거쳐서 나가게 돼 있는 문건인 건 분명하고요. 국회 보고되는 문건도 최초 저희가 받아보는 문건과 국회 회의장에서 공식적으로 배포되는 문건 간에 조금씩 차이가 있을 때가 있거든요. 이걸 저희가 왜 이렇게 바뀌었냐 물어보면 뭐 오기다, 실무자가 좀 기억을 잘못한 거다, 뭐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간혹 그런 게 있었기 때문에 장관이 뭐 이걸 손댈 수 있다라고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그런 경우에도 장관이 뭐 손대가지고 이 표현을 이렇게 바꿔라 이렇게 하는 경우는 극히 드물고요. 이 사안은 제가 볼 때 이거를 만약에 장관한테 언론 보고서에 사기가 어디에 지금 보관 중에 있다, 이미 들어와서 국내에 들어와서 어디 보관 중에 있다라는 문구가 있었는데 장관이 그걸 지웠다. 그거는 비밀이 지켜질 보장이 없을 텐데 그렇게 했을까라는 거에 대해서는 저는 기본적으로 회의를 좀 하고요. 그러나 청와대는 어쨌든 누군가는 지금 의도적으로 삭제를 해서 누락을 시켰다는 거 아닙니까? 그거는 또 뭐 확인된 사실일 테니까 그게 누군지를 찾아내야 되는 거지 그게 꼭 장관이다라고 지금 특정할 이유는 없는 거죠.
그렇죠.
예.
근데 이게 누군지 찾아낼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그거 찾아낼 수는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보고서라는 게 뭐 다 이렇게 기록이 남아 있을 테니까요.
예.
좀 찾아질 테고 그 어떤 사람이 어떤 의도로 가지고 어느 시점에 왜 했는지를 분명하게 확인해 보면 국방부 쪽에서 지금 뭐 말을 조심하고 있긴 합니다만 단순 실수입니다. 단순 실수인 걸로 확인될 건지 그야말로 누군가가 분명한 의도로 가지고 대통령을 기망하려고 한 건지 그건 또 드러나겠죠.
예. 근데 이번에 드러나는데 일각에선 합동조사단을 꾸려야 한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거든요.
저는 너무 크게 비화시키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아침 언론신문을 봐도 그렇습니다만 중국이나 미국이 좀 예민하게 반응하고 있잖아요.
예.
이 문제가 사드 전반에 대한 논쟁으로 비화되는 것 자체는 저는 좋지 않다고 보기 때문에 최대한 정치색을 빼고요. 또 이 외교 사안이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해서 대통령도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시종일관 이거는 국내 문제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국내 문제 차원에서 포커스를 좁혀서 굉장히 차분하고 조용하게 진행하는 게 좀 맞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게 근데 이미 외교 문제로 이게 좀 번지고 있다고 보시는 거예요? 그럼 이철희 의원께서?
아니, 아직까지는요.
예.
저희가 현 정부가 대통령부터 나서서 잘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그럴 사안으로 지금 비화되고 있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전에 이제 좀, 이 문제를 내부적으로 잘 처리해야 된다 이 말씀이신데요.
그렇죠.
그죠?
예.
예. 자, 그 내부적으로 저거 한다면은 뭐, 조사했습니까? 지금 한민구 장관하고 김장수 전 안보실장한테 이 조사가 끝난 거예요?
한민구 장관은 조사한 걸 제가 어제 알고 있었고요.
예.
오늘 아침 보니까 김관진 전 실장에 대한 조사, 예, 예, 김관진 전 실장에 대한 조사를 했다고 나오고 있는데, 저는 김관진 실장 책임론이 좀 본질이다 이렇게 보는 편입니다.
김관진, 예, 김관진 전 실장이죠. 죄송합니다. 예.
왜냐하면 제가 국방일을 1년 동안 해보고 느낀 거는 사드 같은 이 문제는 청와대가 주도를 했거든요.
예.
청와대가 주도를 했다는 얘기는 국가안보실장이 중심에 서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관진 실장이 문재인 대통령 취임 이후에도 21일까지 열흘 정도 근무를 했잖아요.
예.
그러면 대통령 직원거리에 있는 사람이 충분히 설명할 기회가 있었던 것이고요.
예.
또 후임 안보실장에게 상세하게 업무 인수인계를 했어야 되는 책임이 또 있는데 그것도 안 했다는 게 지금 확인됐으니까 국방부가 져야 될 책임도 분명히 있습니다만 가장 정점에 서 있었던, 중심에 서 있었던 김관진 전 실장의 책임이 저는 크다. 그 점은 좀 부각시킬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김관진 전 실장에 대한 조사가 이루어졌는지는 아직 확인이 안 됐다 이 말씀이시군요.
제가 확인하지는 못했고요. 언론 보도에는 했다고 나오더군요.
예, 예. 언론 보도에는 했다.
예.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내려가다 보면 언젠가는 이게 밝혀지겠죠. 그죠?
아유, 밝혀져야죠.
밝혀져야죠.
예.
이게 더군다나 이번 일을 계기로 해서 국방 분야의 개혁 문제가 나올 가능성은 어떻게 보십니까?
이건과 상관없이 국방개혁은 해야 되고요.
예.
국방개혁은 사실은 법으로 지금 명시되어 있습니다. 국방개혁법이라는 게 있거든요.
예.
노무현 정부 때 이미 시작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게 이명박 박근혜 정부 거치면서 유야무야 됐던 거기 때문에 새 정부가 들어서서 국방 쪽은 국방개혁법에 근거해서 원래 원한 대로 개혁을 추진해야 된다는 거는 다 공감대를 갖고 있는 거고요.
예.
그 개혁을 위해서 이번 사건을 뭐 일으켰다, 의도적으로 좀 부풀렸다, 이거는 전 그런 분석이나 시각에는 동의할 수 없고요.
예.
국방개혁은 당연히 해야 되고요. 지금부터 계속 진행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요,
네.
일각에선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이 사드 한 개 포대 도입은 이미 공식화가 됐다. 예?
네.
근데 한 개 포대는 6개의 발사대로 구성되어 있는 건 이미 다 알려진 사실이다. 두 번째, 이 X-band 레이더가 문제지 발사대가 6개든 8개, 9개든 이거는 뭐 문제가 아니다.
예.
예?
예.
이런 주장을 하거든요. 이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예. 맞습니다. 한 개 포대가 6기의 발사대로 구성되어 있다는 건 맞는 얘기고요.
예.
그런데 지금 성주 골프장에 올라가 있는 거는 2기가 미리 올라가 있잖아요.
예.
레이더 하나 올라가 있고요.
예.
두 기가 올라갔는데 그럼 나머지 네 기는 언제 들어오고 언제 올릴 거냐, 출장 배치할 거냐에 대해서는 국방부가 한 번도 공식적으로 이렇게 저렇게 할 겁니다라는 입장을 밝혀보지 않았기 때문에, 아니 6기이기 때문에 당연히 4기가 들어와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는 건 좀 오해가 있습니다.
예.
그러면 당연히 6기가 한꺼번에 들어왔어야 되고, 성주 골프장 올라갈 때는 6기가 들어왔는데 2기만 먼저 올립니다 이랬어야 되는데 처음에 들어올 때도 2기만 먼저 들어왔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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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한 세트가 6기이기 때문에 왜 그걸 나머지 4기가 들어왔다는 걸 짐작 못하냐고 말하는 건 좀 너무 과한 해석인 것 같고요.
예.
레이더가 중요하죠. 문제 레이더가 중국이 예민하게 반응하는 게 레이더이긴 합니다만, 이 사드 포대 전체 한 개 포대 자체가 문제인 거지 딱 잡아서 레이더만 문제다 이렇게 말하는 건 아닙니다.
예. 일각에서 사드 알박기 얘기도 하는 모양이에요. 어떻게 보십니까?
저도 그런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국방위 상임위 할 때 왜 이렇게 서두르냐.
예.
예, 대통령 탄핵되면서 대선이 치러지고 정권 교체가 시일이 당겨졌으면 이런 예민한 시기에는 쓸데없는 논란을 안 일으키는 게 중요하지 않냐.
그렇죠. 예.
했던 것도 조금 잠시 보류하는 게 상례인데 왜 도로 서두르느냐 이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그때도 안보상의 필요성만 언급했지 명확하게 이유를 제시를 안 했는데요.
예.
그 부분도 대통령도 이번에 좀 확인해보라고 지시를 했거든요. 왜 이렇게 서두르게 됐는지.
예.
그것도 저는 정리가 될 거라고 봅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 사실 많은 국민도 충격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 겁니다. 이게 국군 최고 통수권자한테 보고가 안 이루어졌다는 게 상식적으로 잘 이해하기 쉬운 일은 아니죠. 예.
그렇죠. 예.
잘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죠. 고맙습니다.
예. 지금 성주 골프장에 올라가 있고 4개는 들어와 있고 향후 절차는 어떻게 되고 하는 것들을 상세히 대통령한테 보고를 해야 되는데 그걸 안 한 것이 우선 뭐 좋게 보면 의도적으로 좀 해태한 거다, 게으름 피운 거다라고 볼 수 있지만 좀 더 적극적으로 해석하자면 해야 될 보고를 안 한 거니까 의도적으로 누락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예. 의도적이다. 네. 예. 예. 근데 여기서 핵심은 누가, 왜, 두 가지 아니겠어요?
네. 네.
뭐라고 보십니까?
저도 그게 잘 이해가 잘 안 됩니다. 왜냐하면 대통령 임기가 이제 막 시작됐으니까 앞으로 5년 동안은 문재인 정부잖아요.
예.
문재인 대통령이 재임하게 되는데 5년 동안 어떻게 속이겠습니까?
예.
그죠?
당연하죠.
장관이 새로 오면 그렇죠.
진짜, 잘 모르겠고, 누가도 모르겠고, 지금 예를 들면은 장관이나 이런 쪽에서는, 아, 난 그런 거, 그걸 내가 했겠느냐, 이 누락을, 이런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게 참 그래요. 근데, 예.
국방부는요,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지난달 4월 26일인가요? 언론 보도가 나갔잖아요.
예.
사기가 들어와 있다, 어디로 이동 중이다라는 사진과 함께 언론 보도가 나갔기 때문에 그런 게 보도가 나가면 국방부는 공식 입장 항상 NCND거든요.
예. 그 공식 입장이지만 대통령한테는 공식 보고를 해야죠.
긍정도 부정도. 아, 그렇습니다. 예, 말씀 들어보세요.
예.
예, 긍정도 부정 안 하는 거지만 누구나 저희 국방위원들은 대체로 들어왔구나 이렇게 알고 있었단 말이죠.
예. 예.
그러니까 국방부는 이미 그거는 들어와 있고 다 알려진 팩트인데 그것이 뭐 새삼스럽게 보고할 사안이냐 이렇게 생각할 수는 있어요. 좋게 보자면.
예.
그러나 지금 말씀하신 대로 국군 통수권자에게는 그런 언론 보도와 상관없이 공식적으로 어느 시점에 얼마나 어떻게 돌았는지를 보고해야 되는 거는 국방부의 의무인 거는 분명합니다.
근데 이제 그 한민구 국방장관 제가 아까 잠시 말씀을 드렸지만 자신이 관련 지시한 적이 없다 이거 부인하면서 보고서는 실무자 선에서 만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근데 이게 이제 우리 공무원 사회에 이렇게 보면 실무선에서 만들겠죠.
네.
당연히 <laughs> 만드는 거야. 예?
금방 드러날 사실이기 때문에 속이는 것이 가능하다고 봤겠느냐, 국방부가.
예.
저는 그건 상식적으로 그러진 않았을 거라고 봅니다. 그러면 누가 어떤 의도에서 이걸 누락을 했는지는 뭐 추후 진상조사에서 분명히 밝혀야 될 문제인 거고요.
예.
저로서는 좀 당황스럽습니다. 뭐 이 장관이나 차관이나 국방부 지도부가 지휘부가 그렇게 했을 가능성이 저로서는 상식적으로 판단해 보건대 왜 그랬을까? 그럴 이유가 있나? 이런 의심이 드는 거는 사실이고요.
예.
그건 아직까지 뭐 드러난 바가 없어서 저도 명확하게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게 그러고 이제 왜라는 측면도 이게 그 지금 이제 의도적으로 누락했다는 게 청와대 입장이죠. 그죠?
네.
예, 예. 이 의도적이라고 확신하게 된 이유가 뭐라고 보십니까?
청와대 쪽 뭐 설명도 그렇고요.
예.
제가 봐도 대통령이 취임한 지가 제법 시간이 지났잖아요.
예.
5월 9일 날 대선이 있었고요. 10일부터 임기가 시작이 됐으니까 그로부터 계산하더라도 한 20일 정도 지났는데 지난 대선에 사드가 그렇게 큰 쟁점이었고 대통령 취임 이후에도 이 문제는 언론에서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졌던 사안인데 그쯤 되면 대통령 취임하자마자 현황에 대해서 뭐 두 기가